말씀에 71절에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고난당하는 것이 내 유익이다 그렇게 말씀하는데, 여러분, 인간은 편한 것을 좋아하지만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고난의 길을 걷게 하십니다. 참 어떻게 보면요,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사랑하는 자에게 고난의 길을 걷게 하신다. 참 아이러니하죠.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신데 어떻게 보면 이와 마찬가지일 거예요. 아버지가 부자고 가진 것도 많은데 자식 놈은 고되게 훈련시킨다. 이젠 편하게 해주고 싶은 것이 부모 심정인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요, 자식들만큼은 편하게 해주고 싶은 것이 부모 마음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것이 결코 그 자식에게 유익이 절대적으로 된다고는 볼 수가 없는 거죠. 나는 가난하게 살았으니까 자식만큼은 가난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부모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에게 고난을 주신다. 자, 이것이 하나님과 인간의 차이인데, 여러분, 옛말에 귀한 자식일수록 엄하게 키우라고 그랬어요. 엄하게 키우라. 성경에 나오는 훌륭한 인물들도, 여러분, 성경에 나온 훌륭한 사람들도 고난을 통과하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훌륭하다라고 하는 전제 앞에는 성경의 모든 인물들이 모두가 다 고난을 다 통과하고 겪었습니다. 자, 요셉 역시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최초로 인신매매가 되었고요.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누명을 쓰고 감옥 생활을 했고 인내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꿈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렸습니다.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목숨 걸고 싸워서 골리앗을 물리쳤지만, 그렇게 정말 국가를 건진, 위기에서 건진 사람이었지만 오히려 사울왕의 미움을 받아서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겼습니다. 당시에 사울왕이, 사람이란 존재는 그래요. 여러분, 사울왕도 이 골리앗 앞에서 벌벌 떨었잖아요. 그런데 이 다윗이 골리앗을 제거해 주었으면 이젠 자기의 그 왕권 아래서 그러면 평생 이 다윗을 모시고 살아도 모자랄 뻔한데, 이젠 여기에 시기와 질투가 앞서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겼습니다. 사도 바울은 여러 번 감옥에 갇혔고요, 수없이 매를 맞았고 위험도 또 고난도 많이 겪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이들을 연단시키면서 결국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고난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숨어 있습니다. 고난을 잘 통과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귀한 일에 사용하시고, 고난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그 일이 지나고 난 뒤에는 오히려 감사하게 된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군대를 다녀온 사람들은요, 이젠 군대 생활 속에서 힘들었던 사람일수록 더 할 얘기가 많고 자랑거리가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 저는 사실 군대를 못 갔다 왔어요. 처음에 현역 판정을 받고, 그리고 나자마자 얼마 안 됐는데 현역 판정을 받고 이젠 영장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이젠 옆구리가 결리고 허리가 너무 심하게 통증이 와서 이젠 그런 찰나에 한 1년 정도 됐나요? 그래 입대를 했어요. 논산훈련소 갔더니 그 아픈 결과가 늑막염이래요. 그래서 집에 와서 다시 이젠 치료를 받고 다시 치료받고 들어오느라 해서 다시 귀향 조치 받아가지고 집에 와서 이제 한 달이 지난 이후에 병무청에 가서 검사를 받으니까 그 군의관이 하는 얘기가, 당신 지금 여기에 늑막염 모든 것은 다 나았다. 다 나아서 이젠 현역으로 들어갈 수도 있지만 그러나 내가 방위로 빼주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그래서 방위로 빠졌어요, 그때. 그때 방위로 빠지는 사람들은요, 그렇게 부러워했어요. 사람들이 이젠 그 돈 많은 사람들이 돈 주고 방위로 뺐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요, 사람들이 얼마나 부러워했겠어요, 저를. 군대도 안 가고. 그런데 그것도 또한 역시 방위 이제 영장만 기다리고 있는데, 영장이 안 나오더니 언젠가 영장이 나왔는데요, 소집면제 통지서가 날아온 거예요. 그래서 가서 3주 훈련받고 끝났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너무 편했고 너무 좋았죠. 사람들이 그렇게 부러워했죠. 그런데 지금에 와가지고는요, 군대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나는 입 딱 다물고 한마디도 못해요. 군대 가가지고 아주 고생한 사람들은요, 당당하게 GOP를 들어갔는데 어쨌는데 저쨌는데 그때 막 자랑스럽게 당당하게 얘기하는데 저는 할 말이 없어요. 나도 군대 갔다 왔다. 그래 논산훈련소에서 15일 동안 있었어요. 그것 외에는 군대 생활 아무것도 몰라요. 자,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지금 당하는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자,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는 이 사실을 생각해 보면서 러시아 연해주의 블라디보스톡 도심에서 차를 타고 30분 정도의 거리에는요, 이젠 극동의 관광명소인 유리해변이 있다고 합니다. 유리해변. 그런데 이 유리해변에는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 같은 유리들로 가득 차 있는데, 중국인 관광객들이 이 기념품 삼아서 그 해변의 유리들을 가져가서 최근에는 급격히 줄어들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유리해변은요, 옛날 소비에트 연방, 다시 말해서 소련이죠. 이 소련 시절 때의 폐유리를 처분한 이젠 쓰레기장이었다는 거죠, 그것이. 그래서 쓰레기장에서 나온 잔해물들로 이 날카로웠던 유리 잔해물들이 그곳에 다 버려졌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점점 흐르면 흐를수록 자연스럽게 그 파도에 밀려가지고 유리들이 서로 부딪히면서 이리 깨지고 저리 깨지고, 이것이 이젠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이 유리가 아주 반질반질 닳아가지고 빛이 나는데, 그 해변의 조각으로 내지는 그 날카로운 것은 어디론가 다 사라지고, 그렇게 아름다운 빛으로 햇빛이 비치면 반짝이는 빛으로, 그래서 그곳이 아주 유명한 관광지가 되었다는 겁니다. 갖가지 색의 유리들이 태평양 바다와 어우러져 가지고 아름다운 경관을 연출하자 해변을 찾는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늘어나서 입소문을 타고 유리병이 나뒹굴던 쓸모없던 쓰레기장은 극동을 대표하는 관광명소로 변모했다는 겁니다. 자, 사람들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고 쓰레기로 취급받던 유리 잔해물들이 이렇게 보석처럼 아름답게 빛나면서 사랑받을 수 있게 된 것은요, 파도에 의해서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고 이리 깨지고 저리 깨지고 계속 갈고 닦아서 이제는 그 날카로운 유리 조각이 다른 사람들에게 이젠 피해를 주고 찔리면 피가 나고 살갗을 가르는 그 유리 조각들이 이제는 사람들의 기쁨이 되고 사람들이 서로 가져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변했다는 거죠. 여러분, 산 골짜기에서 비가 많이 와서 산사태가 나요. 그러면 산 위에 있는 바위들도 막 굴러내려오면서 이 바위가 저 바위에 부딪히면서 막 이리 깨지고 저리 깨지면서 쏟아져 내려오죠. 그러면 밑에 내려와 있는 그 돌들은 보면요, 아주 날카롭습니다. 내려오면서 깨져가지고 뾰족하기도 하고 아주 날카로워요. 그런데 그 위에 또 비가 오게 되면 이것들이 이제 쓸려서 냇가로 이제 몰려 내려와요. 냇물이 또한 해가 갈수록 1년에 몇 번씩 그 돌들이 쓸려서 쓸려서 내려와서 나중 그 냇가에서 강가까지 내려오면요, 강에 있는 돌들은 모난 돌이 거의 없어요. 강가에 있는 돌들은 거의가 다 둥글둥글하고 거의 모난 돌이 없어요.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혀서 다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한 거죠. 이것이 바로 고난이라고 하는 겁니다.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러므로 고난은 성도를 튼튼하게 만듭니다. 자, 재주가 뛰어나도 병들어 누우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개구장이라도 좋다, 튼튼하게만 자라다오. 옛날에 이런 말들을 많이 했죠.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건강하고 튼튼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귀하게 쓰려는 사람은 고난으로 연단하고 훈련시키는데, 여러분, 명품 바이올린 스트라디바리우스, 이 바이올린 스트라디바리우스는요 400년 전에 만들어졌는데 현대의 기술로는 그 천상의 소리를 흉내내지를 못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경매 가격이 무려 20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최근 미국 콜롬비아 대학 연구팀이 연구와 고증을 통해서 18세기 바이올린의 비밀을 밝혀냈는데요. 어떻게 그때의 이 바이올린이 기술도 좋지만은 지금은 그런 자재가 없어도 그런 바이올린을 만들어낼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당시에는 지구가 소빙하기로 그렇게 불릴 만큼 너무너무 추웠고 아주 추웠고 지독한 추위를 견딘 이 단풍나무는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재목으로 자라가지고 이렇게 바이올린을 만드는 재목으로 썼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이젠 그렇게 단단하고 그렇게 연단받은 나무를 구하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고난은요, 우리를 아름다운 명품으로 만들어가는 축복입니다. 지금은 괴롭고 힘들지라도 끝까지 인내하면 그 고난이 나를 나답게 만들어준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원두커피, 요즘은 커피를 사람들이 그렇게도 좋아합니다. 그런데 원두커피는요, 원두커피는 커피나무에서 채취한 그 열매, 알맹이 커피를 원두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 원두커피는요, 첫 번째가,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여기 그 은현교회 임성현 목사님 교회 가면 거기는 커피를 내릴 수 있는 모든 기계와 방 하나에 다 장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교육도 시키기도 하고 하는데, 그런데 거기서 원두 커피를 이제 갈아가지고 컵에다가 반컵, 종이컵에다 반컵 좀 주면서 이거 목사님 차에다 둬보십시오 그래요. 그래서 차에다 두니까요, 야, 차 안에 커피 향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문만 열고 들어가면 한 한 달 정도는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원두는요, 첫 번째 과정이 뭐냐?
첫 번째는 뜨거운 불에 볶아야 향기가 납니다. 나무에서 따자마자 이 커피의 향이 안 나요. 원두는 뜨거운 불에 볶아야 향이 나요. 커피의 최고의, 여러분, 커피는 제일 우선이 향이에요. 향. 향이 아름다워야 돼요. 그렇잖아요? 향이 그냥 가서 이렇게 이상하게 뭐랄까 좋지 않은 향이 난다면, 시큼털털한 무슨 이런 향이 난다고 칩시다. 그거 좋은 커피라고 마시지 않을 거예요. 커피는 첫째는 뜨거운 불에 볶아야 그래 향이 난다. 두 번째로는 이 원두 커피를 잘게 부서뜨려 가지고 갈아야만이 또한 구수한 향이 더욱 강하게 납니다. 그 몸의 형체를 짓부숴 가지고 갈아야만이. 세 번째로는 이 원두 커피를 뜨거운 물에 쏟아부어야 거기에서 또 아름다운 맛을 냅니다. 원두 커피가 아무리 질이 좋아도요, 이 뜨거운 불에 볶아지지 아니하고 으깨어 가지고 부숴서 가루를 내지 아니하고 뜨거운 물을 붓지 아니하면 이 커피는 아무런 우리에게 기쁨이나 유익을 줄 수가 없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쓰게 하리요? 다만 밖에 버리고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니라. 자기 형체를 다 내어줌으로 소금이 소금 맛을 내는 거죠. 이 연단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우리가 철저하게 연단받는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역경과 고난은 나를 더욱 향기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따라서 고난과 역경을 대할 때에 부정적인 마음보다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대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고난은 두 번째로는 순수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갑니다. 잘 뛰려면 우선 가볍고 간편한 옷을 갈아입어야 되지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믿음의 경주를 잘하려면, 자, 이젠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고 짐을 벗어야 돼요. 그 짐이 뭡니까? 우리가 이젠 그 마라톤을 한다든지 잘 뛰려면요, 그게 맞는 유니폼을 입고 옷을 다 벗고서 유니폼을 입고서 운동에 맞는 유니폼을 입고 뛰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잘 믿고 따라가고 우리가 가벼운 삶을 살고 무겁지 아니하고 가벼운, 다시 말해서 기쁘고 즐겁고 평안한 삶을 살려면 우리는 우리 속에 있는 믿음의 경주자로서 욕심을 버리고 우리 속에 있는 이 욕심이라는 것이 나를 짓누르고 나의 자아가, 나의 못난 욕심이 이 모든 것이 나를 짓누르고 나를 무겁게 만듭니다. 그래서 어떠한 죄악과 이 죄의 짐, 이것들을 벗어버리고 순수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한 지 오래되었다고 욕심이 저절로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교회만 나오면 스스로 내가 점점 성결해지고 거룩해지고 내가 아름다운 사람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도전을 받고, 여러분, 때를 따라 깨어져 나가야 돼요. 바위 쪽 하나가 날카롭게 깨어졌지만 이놈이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면서 자기 자신을 깎아내고 자기 자신을 쪼개내고 이름으로 통해서 반들반들하고 둥글둥글한 원만한 돌로 만들어지는 것이지, 자기 자신 모습 그대로를 가지고서 굴러내려온다면 절대로 아름다운 돌이 될 수가 없는 것처럼, 우리가 그저 교회만 다닌다고 해서 10년을 다니고 20년을 다녔다고 해서 내 인격이 새로워지고 변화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은 고난의 수레바퀴에 넣어서 욕심을 벗겨주십니다. 여러분, 금을 보면요, 순금도 있고요, 99.9% 아니면 18K, 24K. 여러분, 그러면 18K와 24K가 뭔 차이입니까? 우선 보기에는 같은데 18K는 18번 정제시킨 것이고요, 24K는 24번, 24K는 24번 정제시켜서 99.99%의 순도를 유지한다고 그래요. 자, 그러면 같은 금 같지만 몇 번 고난의 용광로에 들어갔냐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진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다시 말해서 연단된 사람, 고난을 통해서 정죄된 사람, 정죄된 물이 깨끗한 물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욕심도 모든 모난 것도 잘라내고 하나님의 사람, 거룩한 사람, 성결한 사람으로 되어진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거룩하기를 힘쓰고 순수한 사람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이 고난을 통해서 그렇게 되어진다는 거죠. 여러분, 제 자신도요, 목회자로서 의욕을 가지고 때로는 욕심이 생기고 하다가도요, 몸이 여러 가지 아프고 힘들고 어려우면요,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고 그저 그냥 다 그 욕심들을 내려놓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갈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고난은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며 지키게 합니다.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가까이 가게 된다는 거죠.
다윗은 수없이 많은 성공과 실패를 거듭했지요. 믿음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 때도 있었지만 이 다윗은 육체의 정욕에 따라서 범죄하고 그 실수를 덮기 위해서 또 다른 범죄를 저지르기도 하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그는 그 범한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그것을 덮기 위해서 엄청난 죄를 저지르는데 자기의 그 충성된 신하를 전쟁터에 제일 총알받이로 내보내가지고 죽여버려요. 여러분, 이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젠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셔서 그냥 두지 않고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책망하고 회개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죄값을 치르게 하셨죠. 병들어 죽어가는 자식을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했고 아들의 반란을 통해서 궁중에서 쫓겨났고 아내가 겁탈당하는 괴로움과 수모를 겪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인생 후반기에 의미 있는 고백을 해요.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바로 살지 못하였지만 고난을 겪고 나서는 주님의 말씀을 지키게 되었다. 이 다윗의 고백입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자기가 바르게 살지 못했지만 고난을 겪고 나서는 주님의 말씀을 지키게 되었다. 여러분, 고난을 겪고 난 이후에는요, 그 고난이 참 내가 쓸모없는 고난 속에 빠져서 쓸모없는 고난을 겪었다는 사람은 없어요. 저도 지금 여기 서기까지 이젠 신학을 공부하면서 지금 오기까지 때로는 숱한 고난과 역경 속에 왔지만 지금 그 길을 되돌아보니 나를 나되게 한 것이 그 고난이었고 나를 나되게 하고 그것이 곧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사실이에요. 성도들 중에는 손해보고 나서 비로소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올바로 지키는 자들도 있습니다. 뼈아픈 실패를 경험하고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고 주일성수를 하고 드디어 일꾼으로 헌신합니다. 그런 아픔과 고난 없이 바로 믿음에 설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우리 신앙이 어릴 적부터 내 모태에, 엄마의 모태에서부터 신앙생활을 하고 꾸준하게 믿음으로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키운 사람은요, 그렇게 크게 빗나가지 않아요. 언제나 내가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말씀을 듣고 태어나서부터 쭉 엄마 아빠의 말씀의 교육을 받고 자랐기 때문에 그는 우리가 왜 고난을 당하는데요? 말씀에 떠나서 생활하기 때문에 아닙니까? 그런데 말씀을 따라 하나님 말씀을 쫓아 사는 아이들은 결코 그렇지 않아요. 제가 신학을 하다 보니까요, 신학을 다니면서 여러 동료들이 많았잖아요. 그런데 유독 가난하고 배고프고 힘들게 신학을 하는 사람은요, 자기가 신앙의 개척자들이었어요. 우리도 형제들이 먼저 이젠 형제들이 예수를 믿어서 나중 부모님을 구원했거든요. 그런데 평안하게 신학을 하고 공부를 하고 그들의 삶이 평안한 사람들은 다 그 아버지가 장로든지 목사든지 신앙의 집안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릴 적부터 믿음 안에 키운다는 사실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참으로 중요해요.
자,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과정을 밟는데 고난을 통해서라도 주의 말씀을 지키면서 주의 윤리를 배우게 된다면 그건 역시 또한 다행이지요. 여러분, 어떤 젊은 남자의 꿈에 천사가 나타났답니다. 그 꿈에 나타난 천사가 뭔가를 열심히 포장하고 있더래요. 남자는 무엇을 포장하는지 궁금해 물었습니다. 천사님, 무엇을 그렇게 열심히 포장하고 계십니까? 그랬더니 천사가 미소를 지으면서 그 남자에게 다가와 말합니다. 예, 지금 저는 행복을 포장하고 있답니다. 다가올 새해를 맞아 사람들에게 나눠줄 행복을 지금 포장하고 있어요. 그 남자는 다시 천사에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포장을 단단하고 튼튼하게 하세요? 그랬더니 사람들에게 전해주려면 너무 멀기도 하고 시간이 오래 걸려서 튼튼하게 포장하고 있답니다. 아, 그러셨군요. 그런데 그 포장지는 아주 질겨 보이는데 무엇으로 만들어졌나요? 예, 이 포장지는 고난입니다. 이것을 벗기지 않으면 행복이란 선물을 받을 수 없거든요. 천사가 떠나려고 하자 남자는 다시 물었습니다. 천사님, 그 고난이라는 단단하고 튼튼한 포장은 어떻게 하면 열 수가 있나요? 어떻게 하면 쉽게 포장을 뜯고 행복을 소유할 수 있나요? 물었더니 천사는 미소를 지으면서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고난이란 포장을 쉽게 열 수 있는 열쇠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항상 감사라는 열쇠로 열리면 쉽게 열리게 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고난 속에서도 언제나 감사하는 사람은 그 고난이 쉽게 벗어지는데, 고난 속에서도 날마다 불평하고, 여러분이 때를 따라서 작은 일이라도요, 그날은 컨디션이 안 좋아요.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짜증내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계속 그렇게 살면요, 그 하루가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러나 컨디션이 안 좋아도 그걸 다스리면서 감사하고 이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 기분이 달라지고 업그레이드 돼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정말로 이 고난이 주는 의미가, 고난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살아간다면 포장은 스스로 벗겨지면서 행복이란 선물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말을 남긴 채 천사는 사라져버렸다고 그래요. 그리고 남자는 꿈에서 깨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행복의 크기, 목표의 가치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더 큰 행복을 위한다면 지금 누리고 있는 행복을 찾아가면서 감사하는 마음을 품어보세요. 다시 말해서 저와 여러분이 지금 처해 있는 환경을 만족해 하면서 감사하면, 그러다 보니까 내 앞에 더 큰 선물이, 감사거리의 선물이 성큼 다가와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고난에 대해서 우리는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이 고난은 내게 유익이라고 오늘 말씀 속에 말씀합니다. 여러분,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원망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고난을 통해서 여러분이 새롭게 변화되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